아, 무슨 게임 좋아하냐고요? 말 돌리기. <laughs> 저 요즘 핸드폰으로 롤 해요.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한 이 주? 그래서 아이언이에요. 아이언 씨는 저희와 함께 할 수 없다고요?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아이언은 못 참지. 죄송합니다. 아이언은 좀 땀땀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이제 여러분 레벨 십이 돼야 할 수 있어요.
레벨 십이 돼야 리그전을 할 수 있는데 이틀 전에 레벨 십이 됐어요, 여러분. 이제 리그전에 된 지 이틀 됐다고. 이제 아이언을 이제 단지 이틀 됐다고요, 여러분. 이 주 동안 아이언으로 산 게 아니라 아이언을 이틀 전에 주셨다고요.
네? 아직 잘하는 서폿을 못 만, 맞아요. 잘하는 서폿을 못 만나서 그래요, 여러분. 응, 희망 없어? 진짜. 저런 사람이 꼭 아이언이다. 저런 사람 롤 안 해봤다, 꼭. 너 롤 안 해봤지? 너, 너 롤 안 해봤지? 너 아이언이지? 여기 다 아이언이야. 아닌데? 다이아인데? 저거 말한 사람은 진짜 절대 다이아 아니다. 여기서 다이아들은 절대 저렇게 말 안 해. 알지? 알지? 절대 안 그러는지. 안 그러는 거. 그래, 난 올라갈 길밖에 없어.
이때 전화 한 통이 걸려오게 되는데.
나경이에요, 여러분.
안녕, 플로.
아, 너무 크게 했나? <laughs>
무슨 얘기하고 있었어?
나 롤 얘기하고 있었는데 나 아이언, 나 핸드폰 롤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이언이라고 플로버들이 놀려가지고 지금 싸우고 있었어.
아이언이 뭐야?
브론즈 전에.
아, 브론즈 전이 아이언이야?
어.
어, 바닥부터 <laughs> 시작하네.
그래, 다 이런 애들인 거야, 지금. 나 이런 애들 싸우고 있는 거야, 지금.
그래, 올라갈 밀- 일만 남았지 뭐.
와, 진짜 똑같은 얘기해. 컴, 핸드폰, 아니, 컴퓨터 롤 접고 이제 핸드폰 롤, 와일드 리프트로 이제 갈아탔는데 제가 그거를 여러분 어제 플래티넘을 찍었습니다.
그 가기 어렵다.
와, 봤나?
야, 근데 모바일은 이렇게 좀 할게.
그로부터 몇 달 후.
약간 럭스라는 캐릭터랑 나미, 약간 근데 저 서포 아직도 아이언이냐고. 저 플래티넘이거든요, 여러분. 진짜 어이가 없네. 다음에 이제 롤 방송 한번 하고 싶어. 와일드 리프트. 네, 와일드 리프트 방송. 핸드폰 연동해가지고. 아, 모바일로 플레 점점. 엘모 봐봐. 엘모. 진짜 혼나. 엘모 혼나. 엘모 혼나 진짜. <laughs> 약간 닮은 것 같기도 하고.